네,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있는데 밑에 코끼리가 돌아다니고 있어요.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코끼리를 볼 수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제가 일단 내용을 잘 모르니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바나나를 파는데 백 원에 팔고 있습니다. 이게 뭐 저기 코끼리 먹이라고 하네요. 자, 여기 물품 보관함이 있습니다. 물품 보관함. 몽창카페, 카페. 지금 코끼리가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고 있어. <laughs> 춤추는 코끼리. 세상 힙합 매니아야. 오리가 돌아다니네.
ในช่วงเวลาต่อจากนี้ไป ขอเสียงปรบมือต้อนรับ
아, 어, 내려가는 거.
You think I'm an ignorant savage? We are all connected to each other. To paradise.
아.
More to do than can ever be done.
같이 사진 찍어주는 photo time입니다. 그, 저, 알카자 쇼랑 비슷하게 끝나면 여기 배우들하고 사진을 찍는 앵무새가 스파게티. 까르보나라. 야, 까르보나라. 아니, 까르보나라 좋아하네.
ไปแล้วไปแล้วไปเร็วไปเร็วไปเร็วไปไปไปกันแล้วลูกไปไปหาแม่บอมเร็วแม่จะไปแล้วแม่จะ อุ้ย อุ้ย
어, 야, 야. 어, 어휴, 화냈어, 앵그리했어.
มอง เฮา แต่อังเปานุ่นจะ สอง
내가 살면서 스파게티 먹는 앵무새는 처음 봤다. 까르보나라가 좋아, 내가 좋아. 까르보나라가 좋아, 내가 좋아. 까르보나라가 좋아, 내가 좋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까르보나라 많이 먹어. 아니, 저기 원숭이, 원숭이인가 저거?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가 앞에 있어. 헤이, 원숭! 이거 또 뭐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너네? 응? 어? 너네 어디 가? 어. 야, 너네도 커플이냐? 커플이냐, 이 새끼들아? 나는 반대야. 너네 헤어져. 이게 또 뭐가 있으면. 이게 뭐지? 이거 뭐야? 이거 학인가? 학, 학이 아니, 학은 아닌데. 백, 백로? 몰라, 몰라. 와, 어, 아, 다리가 하나밖에 없어. 어? 어? 다리가 하나밖에 없어. 아, 알겠어. 저것이, 저것이 그 학다리구만, 학다리. 야, 나한테 물 뿌리지 마라. 너네, 나한테 물 뿌리지 마. 아, 물 뿌리지 마. 아니, 아니야. <laughs> 와, 여기까지 왔어. 여기 왔어. 여기 왔어. 여기 왔어. 어우, 씨, 겁난다. 와. 와, 와. 이곳은 파타야 비치에서 이십 분 내로 도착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어, 아주 힐링이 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음식의 가격대는 오천 원, 육천 원대부터 시작하고 커피는, 어, 삼천오백 원 정도에 시작합니다. 어, 아무쪼록 여러분들 힐링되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